안녕하십니까. 어, 명품 주식투자연구소TV 김희재입니다. 자, 오늘 지금 이십 종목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하는 시간입니다. 어, 지금 오늘 하이닉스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하이닉스를 하기 전에 예, 지금 전일 미국 지수가 좀 빠졌죠. 어, 지금 뭐, 어, 그나 아무튼 전쟁 발, 응? 어, 지금 미리 좀 빠진 것 같은데, 음, 확장 파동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다우지수 주봉 차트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계속 말씀드렸었죠. 여기 일 파동이다고요. 그리고 이게 전체가 이제 이게 전체가 어, 삼 파고, 삼 파 중에서도 삼 파의 일 파, 삼 파의 삼 파, 삼 파의 오 파. 근데 이제 이 삼 파의 오 파, 삼 파의 오 파, 삼 파의 오 파, 삼 파의 오 파가 지금 이게 확장파동이 여기서 완성이 돼가지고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사 주 빠지고 일, 이, 삼, 삼 주 올랐단 말이에요. 삼 주 올랐는데 이게 보시면은 이 고점, 저점 하락의 반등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지금 고점, 저점 하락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래서 그걸 충족했어요. 지금 확장파동이 여기서 완성이 됐고, 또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아무튼 지금 금리 인상을 뭐 삼월 달에 영 점 오 비피 한다는 이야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게 지금, 어, 여기서 지금 N자형 눌림목, 여기 보시면은 N자형 눌림목으로, 어, 여기 삼천사백 안 깨갔다, 삼만 사천, 삼만 사천 안 깨고 다시 반등 성공해갖고 전고점을 돌파해줘야지 장이 서는데, 그게 지금 확장파동이 완성이 돼가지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방향성을 위로 잡아줘야 되는데, 또 이게 밑으로 잡으면 큰일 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어떻게 풀릴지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 경험상으로 확장파동이 완성이 되면은, 이 확장파동이 완성이 되면은 옆으로, 어, 위로 뚫-, 뚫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옆으로 누울 가능성이 높다. 아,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다우지수가 확장파동 완성 이후 어떻게 움직이느냐, 여기 시장의 방향성이 아니겠는가, 어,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고, 어, 또 뭐 시황 계속 하면서 할 거니까 할 때마다 좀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어, 무슨 내용을 지금 하려고 하냐면은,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죠?
이게 지금 대한항공 케이비금융은 제가 미리 했죠. 칠일날, 칠일날 했고, 그리고 이제 삼성물산 포스코케미칼 한 번 더 하려고요. 다음 주 주중에. 그리고 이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현대모비스, 포스코, 어, 에스케이케미칼. 지금 포스코가 차트가 좋습니다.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다음 주 주중에 지금 포스코하고 에스케이케미칼 한번 엮어갖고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나머지 종목들도 주중에 시간 날 때 업데이트 갖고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타이틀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변곡점 십사만 육천 원 전후, 지금, 어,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그래서 지금 차트 완성도가, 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유일한 주도주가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사만 육천 원 전후가 저항선으로 본다. 어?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지금 반드시 지지해야 될 그 변곡점이 있는데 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십이만 삼천 원, 십이만 삼천 원을 지켜야지 다시 십사만 육천 원을 도전한다. 십이만 삼천 원을 하향 이탈하면은 안 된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십이만 삼천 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에. 자, 회원분들은 신규 매수는 자제하라 그러죠. 작년에 저점에서는 제가 하이닉스 주도주다고 강조를 했지만은 지금은 십이만 삼천 원도 신규 매수 자제입니다. 많이 가면은 십사만 육천 원인데 거기 가면은 두들겨 패야 되고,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죠. 계속 넘어가고요. 기존에 했던 내용 약간 업데이트 갖고 하는 겁니다. 자, 하이닉스 어, 감자를 해갖고 고점 저점 하락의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팔만 오천육백 원. 그 다음 변곡점은 십구만 삼천팔백 원. 그러니까 십구만 삼천팔백 원을 언젠가는 가겠지만은 앞으로, 어, 지금 바로 가겠습니까? 어, 바로 갈 가능성은 없다. 어, 십구만 삼천 원이 이제 목적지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올해는 지금 구만 오천, 십만 원, 구만 오천 원, 십만 원 안 깰 걸로 봐요, 하이닉스가. 어? 그렇지만은 십사만 육천 원 돌파하기도 어렵다. <clears throat> 물론 십사만 육천 원 돌파하면 그 다음 변곡점은 칠십, 칠십, 십칠만 삼천 원이고 그 다음 변곡점 십구만 삼천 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하이닉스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어, 이게 갑자기 빨리 이렇게 나오지? 어, 맞나 봅니다. 자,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어, 저기 하이닉스 파동 분석 시나리오. 왜냐하면 하이닉스가 시총 이 종목이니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움직이는 게 뭡니까? 어, 지수 시나리오가 되겠죠. 어차피 시황이니까. 그래서 어, 당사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어, 시나리오 이렇게 타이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어, 이제 감자하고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여기 일파로 보는 거고요. 여기에 감자하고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여기 일파로 보는 거예요. 여기 일파.
이 파는 뭡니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조정. 그리고 여기 삼 파로 보는 거죠. 그죠? 삼 파. 그러면 또 삼 파 중에서도 어떻게 어떻게 움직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그 삼 파를 세분하니까 여기가 된다는 거죠. 삼 파를 세분하니까 요거가 된다는 거죠. 삼 파를 세분하니까. 그러면 삼 파 중에서도 또 일, 이. 요 이는 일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 그리고 삼 파 중에서도 삼 파, 요게 삼 파. 삼 파 중에서도 또 일, 이, 삼, 사, 오인데 요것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고 요건 삼십팔 점 이 퍼센트다. 그래서 기가 막히게 하이닉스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만들어졌다. 자, 그런 내용. 그래서 하이닉스를 예측함으로써 지수를 예측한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 파는 십육 점 육일팔 배 올랐다는 거죠. 이, 사, 오, 사 곱하기 십육 점 육일팔 배 하면은 사만 칠백 원인데 약간 오차가 있습니다. 실질 고점은 사만 삼백 원 상투 찍었다는 거죠. 그리고 처음에 움직였을 때 이제 일봉 차트. 무슨 종목이든 처음에 움직였을 때 이만 이천사백 원에서 만 원 순식간에 가버리잖아요. 석 달 만에, 석 달 반 만에. 처음에 움직였을 때 이게 밑에 보면 거래량 봐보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제는 대형주에서는 이렇게 날 종목은 잘 안 보입니다. 그죠? 스몰캡에서 이렇게 이렇게 첫째 파동이 완성되고 그냥 여기서 진을 빼고 있는 종목, 어? 이 파가 완, 아, 마무리되고 삼 파가 나가라고 그러는 종목. 스몰캡에서 그런 종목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당사에서 지금 스몰캡 회원, 어, 저기, 예, 모집 그 광고 타이틀이 나가고 있죠. 이번에 엠브레인 작년 시월 달에 강연장에서, 어, 정밀 분석해갖고 추천해갖고 이번에, 에, 금요일날 전략 매도해줬죠. 회원분들은 아시죠? 자, 그런 종목을 스몰캡 회원 가입하시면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대시에 방금 전에 일 파였고, 요것은 대시의 삼 파 중에서도 일 파. 요게 대시의 삼 파 중에서도 일 파가 몇 배 올랐다? 육 점 육일팔 배 올랐다. 육 점 육일팔 배. 자, 그런 내용. 방금 전에 여기에 육 점 육일팔 배 올랐다는 뜻이에요. 대시 삼 파 중에서도 일 파. 그리고 이게 대시의 삼 파의 삼 파. 대시의 삼 파의 삼 파는 구 점 육일팔 배 올랐다는 거죠. 구 점 육일팔 배. 그리고 이제 대시의 사 파가 진행 중인데 대시의 사 파가 마무리됐는지 확신할 수는 없으나 대시의 사 파 중후 반등 파동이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 그 반등 파동은 물론 십오만 오, 십오만 오백 원을 돌파해버리면 이게 반등 파동이 아니겠죠. 그죠? 어, 반등 파동이 아니겠죠. 대시에 또, 어, 요, 뭡니까? 아, 요게 일, 일, 일 파만큼 상승한 만큼 이 오 파가 진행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럴 가능성은 없다. 옆으로 누울 것이다.
그러니까 십오 년 동안, 아니 여기서 보시면은 십오 년이 아니고 지금 만 오천오백 원에서 구 점 육일팔 배 이 오른 기간만큼 뭡니까? 이 사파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뭡니까? 기간 조정으로 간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박스권 하단이 일 차로 구만 오백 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십만 원만 안 깨면 돼요. 하이닉스가 십만 원만 안 깨면은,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 요게 일 파, 삼 파, 오 파, 아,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 이 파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조정했다. 삼 파는, 사 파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조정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 판박이죠. 자, 그런 내용. <clears throat> 그래서 요 십 배 상승에 대한 사 파 기간 조정인데, 그게 십만 원만 안 깨면 된다. 작년 저점은 구만 오백 원이었는데 올해는 아무튼 구만 오백 원, 십만 원만 안 깨면 여기서 하이닉스를 사면은 뭡니까? 어, 뭐 한 십삼만 원, 십삼만 오천 원까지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하이닉스가. 아, 그래서 이 기간이 얼마만큼 길어지느냐, 또 작년 저점을 언제 깨느냐, 또, 어? 이 십오만 오천 원을 경우에 따라서 언제 돌파하느냐, 여기에 뭐다? 지수 방향성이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이 이 파는 오십 퍼센트 되돌렸다는 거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돌렸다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 그리고 이것은 안 좋은 내용인데 넘어갑시다. 안 좋은 얘기 지금 미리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하이닉스가 주도주인데 안, 안 좋은 이야기를 미리 이야기해갖고 어, 괜히 또, 어, 뭡니까? 겁나갖고 뭐 안 사면 못 사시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넘어갑시다. 안 좋은 이야기는 강연장 오십시오. 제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왜? 하이닉스 파동 분석 제대로 하면은 시황이 보여요. 어, 근데 예, 저처럼 이렇게 하이닉스 분석을 제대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 무시하고 뭐 기업 내용만 하고 그냥 말, 말하시는 전문가들 있죠. 그런 분들 다 허당입니다. 허당. 어, 주식은 실전에서는 파동대로 움직입니다. 아, 제가 어, 저기 이천일 년부터, 어, 구일일 테러 때부터, 어, 선물 옵션 하면서, 어, 뼈저리게 느낀 건데, 실전은 파동입니다. 파동, 파동. 그리고 짬밥입니다. 짬밥. 얼마만큼 자기가, 어, 시행착오를 겪어서 사고팔고 하느냐. 그냥 나도 모르게 저점에서 딱 사고 고점에서 딱 팔고, 이 정도. 우리가 운전할 때는 어떻습니까? 운전이, 예, 운전을 그냥 자기 몸처럼 이렇게 뭡니까? 우회전 좌회전하고 직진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실전 매매도, 어, 그렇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파동으로 이루어진다. 자, 그런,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방금 전에 명품주식투자연구소 하이닉스 시나리오 방금 말씀드렸었죠.
자, 방금 전에 이것은 요게, 요게 이 파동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다. 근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보다 사실은 조금 더 하락했어요. 그죠? 자, 그런 내용이고. 이것은 뭡니까? 어, 뭐냐면은 여기에 대시 일 파가 십육 점 십육 배 올랐는데 십육 배에다가 또 일 점 육일팔을 곱하니까 이십오 점 팔 배인데, 예, 이게 이 대시 삼 파 저점 오천칠백칠십 원에다가 이십오 점 팔 배라니까 십사만 팔천팔백 원이 나왔는데, 여기가 십오만 원, 이번에 작년에 십오만 원, 십사만 팔천 원 여기 찍었기 때문에 이거 돌파는 당분간 쉽지 않을 것이다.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이거 돌파는 당분간 쉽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또 육십일 점 팔 퍼센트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나와야 되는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나왔다는 거예요, 이번에. 그래서, 어, 의심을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음? 이제 방금 전에 십오만 오백 원을 돌파 못한다고 제가 예상을 했는데, 돌파했을 경우에 파동을, 이 요게 일 파로 보고 현재 진행된 게 삼 파로 봤을 때 이 삼 파는 십칠만 삼천 원까지. 그러니까, 어, 알기 쉽게 이야기하면은 이번 고, 작년 고점 십오만 원을 돌파했으면은, 돌파하면은 그 다음 변곡점은 십칠만 삼천이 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작년 고점은 일, 삼 파죠. 그죠? 삼 파는 일 파 일 점 일팔 배죠. 그래서 그 가격이 십사만 오천오백 원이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조정이 들어왔더라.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방금 전에 같이 해놓은 거예요. 요걸 기준으로 일 점 육일팔 배 십칠만 삼천 원. 요 파동을 기준으로 일 점 육일팔 계산하니까 십사만 오천 원. 그래서 작년에 여기서 고점이 나왔다. 그런 내용 같이 해놓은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대세 일 파동의 일 점 육일팔 배. 거기에 뭡니까? 사만 삼천육백 원. 그래서 이 사만 삼천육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더 오버슈팅 나오고 오만 이천사백 원에서 여기서 조정이 들어왔다. 자, 그런 내용. 그리고 요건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보다 약간 더 뭡니까? 조정이 들어왔죠. 자, 그런 내용. 그리고 요것은 이제, 에, 뭡니까? 십육 년 파동 저점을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을 파동 저점으로 보고 월봉인데, 에, 사십 점 사 개월 걸렸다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왜 이걸 계산하냐면은 요게 사십 점 사 개월이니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은 일 파동 사십삼 점 사 개월에 일 점 육일팔 배를 또 계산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요거가 계산해 나온 수치예요. 사십 점 사 개월. 그러면은 지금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지금 현재가 삼십팔 개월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십 점 사 개월이니까 이 개월 남았죠. 그러니까 사월 지수, 사월 중순이 변곡점이다. 하이닉스 변곡점이 돼도 되지만은 뭐다? 지수 변곡점도 된다. 그렇잖아요. 지금 하이닉스는 지금 올라가고 있죠. 지수는 빠지고 있죠. 그러면은 지수가 빠지면서 하이닉스가 올라간다. 어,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된다. 어? 어, 그러면은 하이닉스가 십이만 원을 지키고 만약에 십오만 돌파하고 십칠만 원 가고 지수는 오히려 빠져가지고 뭐 이천육백 또 쌍바닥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뭐 대선 끝나고 새 정부 출범하면은 이제 다우지수가 뭐, 뭐 사만 간다. 그러면 지수는 또 가는 거죠. 하이닉스는 또 십오만 원 돌파하는 거고. 근데 그럴 가능성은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만은, 어, 아무튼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이닉스는 현재의 주도주라고 보는데, 에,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보다는, 어, 하이닉스는 십사만 육천 원이 강력한 저항선이 되고, 어, 십만 원은 지지선이 된다. 십만 원 깨더라도 작년 저점은 지지할 것이다. 자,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닉스 실적이죠. 자, 하이닉스 이번 작년 고점 저점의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얼마다? 십이만 삼천 원이다. 그래서 제가 타이틀 제목에 십이만 삼천 원을 깨면 안 된다고 적어놨죠. 그죠? 그리고 이제 돌파하면은 십삼만 삼천 원 매도, 십사만 이천 원 매도, 비중 축소, 매도가 아니고 비중 축소. 왜냐하면 전량 매도하고 올라가면 열받죠. 어, 그죠? 그러니까 아무튼 비중 축소, 그죠? 어, 당사에서는 회원분들 작년에 여기서 사라고 강조했지 지금은 사라고 강조 안 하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다우지수가 확장 파동이 나와갖고 시장을 보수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지만 주도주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주도주가 케이비금융 등 은행주하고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현재. 예, 그래서 이 두 종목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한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골드 회원. 어, 아무튼 오늘도 강의를 합니다. 십삼 일. 자, 오시면 됩니다. 자, 전화상으로 가입하실 분들은 명품주식투자연구소 대표번호 공이 오이오 구칠구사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자, 스몰캡 회원입니다. 스몰캡 회원인데, 예, 삼 개월에 백만 원인데 가입비 그냥 나옵니다. 이번에 엠브레인 추천해갖고 성공했죠. 근데 기다리지를 못하시더라고. 작년에 시월 달에 추천하고 지금, 어, 추천하고 나서 지금 어제 금요일날 다 팔아드렸으니까. 자, 어, 예. 이 종목 봐보십시오. 지금 올해 이피에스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칠천 원. 이런 종목, 우량한 종목 빠지면은, 어, 한 종목당 일억 자, 일억 자산 기준 한 종목당 스몰캡은 천만 원 들어가라고 그럽니다. 제가 회원분들은 다 아시죠? <clears throat> 자, 이런 거 계속 했던 내용이니까 넘어가고. 자, 작년에 엠브레인 시월 달에 여기서 정밀 분석했어요. 제가 어, 시월 달에 여기서. 왜냐면은 작년에 시월 달 여기서 장을 별로 좋게, 뭐, 좋게 안 봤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 아무튼 스몰캡에서 뭘 하나 해먹을 줄 알고. 근데 여기서 지금 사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얘를 먹였으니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별로 없으시죠. 어, 그렇지만은, 어, 몇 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에, 여기서 뭐 저기 무상 뭐 백 퍼센트 이게 뭐 공시 나와가지고 여기 아무튼 저기 상, 장이 좀 어려워서 첫날 상한가 첫날 삼십 퍼센트 매도하고, 어, 제가 이제 금요일 날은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뭐라 그랬어요? 회원분들 아시죠? 카톡방에다가 만 사천 원에다가 이십 퍼센트 매도 주문, 상한가 첫날 삼십 퍼센트 팔고, 어, 만 사천 원에다가 장 시작하기 전에 매도 주문, 그렇게 딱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만 사천백 원 찍고 쭉 밀려버렸죠. 어, 그리고 이제 밀리는 거 확인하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전량 매도 포트 제외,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포트 제외하고 다음 주부터는, 어, 오늘이죠. 오늘, 오늘, 오늘 강의는 제이의 엠브레인을 어떻습니까? 두 종목 정밀 분석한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정밀 분석 내용이 끝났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한 것처럼, 어, 두 종목 정밀 분석 내용이 끝났다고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회원분들한테 제가 문자로 쏴줄 겁니다. 카톡방에는 안 올리려래요. 카톡방은 언제 올리냐? 아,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올리려고요. 왜냐면은, 에, 뭐 사실 카톡방은 제가 저기 아는 그 지인들도 좀 들어 계세요. 근데 바로 수익이 나, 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고정시키고 가면은 괜히 또 제가 욕먹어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오늘 그 두 종목 정밀 분석하고 문자로 보내고 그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교육 오늘 있습니다. 오, 이만 원, 참가비 이만 원. 강남역 십 분 출구 나오셔가지고 직진하시면 안 되고 이 분 정도 걸으시면은 바로 앞에 에, 편말 있어요. 뉴디존 빌딩.
예, 라고 큰 편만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세븐일레븐 오른쪽에 보면은 있고, 어, 저기 바로 앞에는 딸부자, 어, 내 이십사 시 불백이라고 있는데 그 건물, 어, 일 층으로, 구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구 층. 구 층입니다. 제이엘엔에프, 제이의 서울옥션. 뭐 계속 이렇게 했던 얘기니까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아무튼 하이닉스 했습니다. 오늘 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약속드린 대로 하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하겠습니다. 아, 그죠? 지금 미국이 이렇게 빠져가지고 포스코는 다음 주 중에 한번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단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포스코는 좀 다시 업데이트 해갖고 좀 하려고 그러고, 다른 종목은 지수가 빠지는데 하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무튼 그 나름대로 이십 종목을 선택해 갖고 뭐 변곡점 분석해 갖고 아무튼 이렇게 분석 자료를 어, 유튜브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요런 내용들이 절대적일 수 없으므로, 어, 실전 매매에서는, 어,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회원가입 문의 공이 오이오이 구칠구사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로 연락 바랍니다. 아, 연락하시면은 아무튼 그 제이의 엠브레인 같은 종목을, 에, 정밀 분석해 갖고 브리핑 해 갖고, 어, 아무튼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